Hamstring avulsion injury. 달리던 운동선수가 갑자기 허벅지를 잡고 쓰러집니다. 무슨 일일까요? 오늘은 운동 중에 자주 발생하는 hamstring avulsion injury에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내용은 위 논문을 참고하였습니다. 일. 기전. Hamstring avulsion injury는 주로 고강도 운동 중 발생합니다. 달리기나 점프를 할 때에 고관절이 과도하게 굽혀지고 무릎이 펴지는 동작에서 생기기 쉽습니다. 이. 진단. 부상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먼저 임상평가가 중요합니다. 환자의 병력과 통증의 위치를 확인하고 운동 범위 검사를 통해 제한이 있는지 평가합니다. 이후 초음파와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 손상된 힘줄의 수와 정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삼. 치료. 치료 방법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비수술적 치료가 가능할 경우 알아이씨 요법과 물리치료를 시행해야 합니다. 알아이씨 요법이란 휴식, 냉찜질, 압박, 높이기 방법으로 부상 직후 통증과 부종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손상된 힘줄의 수가 많거나 손상 정도가 심각하다면 수술이 필요합니다. 수술은 부상 후 이 주 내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후에는 물리치료와 재활 프로그램을 통해 근력과 기능을 회복해야 합니다. Hamstring avulsion injury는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통해 좋은 예후를 보입니다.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운동 전 충분한 준비와 스트레칭이 필수입니다. 모두 안전한 운동하시길 바랍니다.